천안의 독립 기념관, 숨겨진 역사의 보물. 이곳의 설립 이유는 놀라울 정도로 중요하며, 대한민국의 현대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겼다. 독립 기념관은 대한독립만세운동의 중심지로서 천구백십구 년 삼 일운동에서 시작된 대한민국 독립을 위한 민중의 열정을 기리기 위해 창설되었다. 이곳은 그동안의 민족운동과 민중의 투쟁을 강력하게 보존하고 전시하고 있다. 더불어 독립을 위한 희생과 투쟁에 대한 존경과 경의의 표시로 이어진다. 독립 기념관은 훌륭한 전시물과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관람객에게 대한민국의 현대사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이곳은 독립운동가들의 용기와 희생에 대한 경의를 표하는 곳으로, 국민들에게 역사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한다. 천안의 독립 기념관은 우리 역사의 보물 같은 곳으로, 그 중요성은 지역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차원에서 높이 평가되고 있다. 이곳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기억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곳이다.